본방사수 해주세요 해봐. 해주세요. 사랑스럽게 해주세요. 깜찍하게 해주세요. 멋있게 해주세요.
ここです。はい。で、ジェスチャーする人みんなこっちです。はい、ここですよ。はい、こっちですよ。みんなじゃ。
정한사 頑張ってください。 정신 차려.
はい。
만약 자신 있다면
회장님의 총애를 받으면서 일을 하고 있는 박정한이라고 합니다. 내가 아빠를 진짜 싫어했거든. 내가 그 서자잖아. 아빠가 우리를 하나도 안 챙겼어. 우리 나는 엄청 가난하게 살았단 말이야. 그때 엄마가 아픈 거야. 그럼 너 우리 회사에 들어서 일해. 이러고선 엄마가
밤이 가기 전에 널 찾아낼 수 있게 yeah. 눈 계속 달빛에 피게 내가.
twenty-four hours 눈 감아도 널 생각해. twenty-four hours 시간 속에 꿈만 난 내게 한명 같아 같아. twenty-four hours.
네, 안녕하세요. 세븐틴입니다. 하라케케 춤을 보여드릴게요. 잘 보시고 따라해보세요.
하라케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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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장 저장 총총촉촉 저장 저장 총총촉촉 하라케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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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장 저장 총총촉촉 저장 저장 총총촉촉.
세븐틴 하라케케.
네. 네. 윤정한입니다. 어, 부르는 노래는 모세 선배님의 사랑인 걸입니다. 음악 듣겠습니다. 윤정한이 이제 세븐틴 정한에 많이 입혀진 느낌이죠. 저는 계속 제가 부족하다고 생각이 들고 도움이 되고 싶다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변한 거겠지만, 뭔가 처음에는 그냥 물 흘러가듯이 살자 였다면 물 흘러가듯이 가지만 열심히 살자로 뭔가 된 느낌? 그냥 어찌됐든 좀 도움이 되고 싶어요. 저희 팀에.
진짜 팀을 많이 생각하는 형이야.
얘가 진짜 많이 생각해.
진짜 팀 많이 생각해.
진짜.
그러니까 정한이 형은 나 그 그 그 말이 되게 감동이긴 해. 나는 내 팀을 내 나도 진짜 난 이거밖에 없는데 그 이게 애들이 쉽게 얘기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 이- 이런 말이 되게 진짜.
멤버들이요, 사랑해요.
우리 다시 함께 노래하는 그때 그날까지 너를 향한 이 길은 끝나지 않을 거야. 모든 이유와 이 길이 아름다운 건 네가 있어서. 이 길의 끝에서 반환점마저 지나면 네가 더는 지치지 않게 내가 내가 널 지켜줄게. 혹여 무슨 일이 있어도 우리 다시 꼭 만나자.
캐럿들 모두 행복하세요.